최근 황영웅 가수님의 커피 광고가 공개되면서 많은 팬들이 축하 메시지를 보내고 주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통해 황영웅 가수님의 팬덤의 힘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가수님의 브랜드 가치는 이 광고를 통해 몇 배나 상승했을 것으로 보이며 이미 오십만 장 이상의 음반 판매량과 일 차 콘서트 매진을 기록한 가수님에게 광고 제안을 망설인 기업들은 지금 많은 후회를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황영웅 가수님을 신뢰하고 광고를 진행한 기업들은 현재 팬덤의 지지를 받으며 어려운 경제 상황을 지혜롭게 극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수님의 콘서트가 삼십 초 만에 매진되는 등 공연계에서도 가수님의 영향력이 대단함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두 개의 새로운 광고가 진행되고 있으며 이는 가수님의 팬덤을 세상에 널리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카페 파라다이스에서 최근 공지한 바에 따르면 오늘 가수님의 두 번째 광고 제품이 공개되었습니다. 현장에서 촬영된 영상 광고를 통해 많은 분들이 어떤 제품일지 궁금해하고 예측하셨는데요. 바로 고급스러운 커피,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선택한 레코드 커피입니다. 황영웅 가수님과 잘 어울리는 이 커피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황금 인생 채널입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커피 광고와 관련된 추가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카페 파라다이스의 공지에 따르면 이번 커피 구매자들을 위한 특별 이벤트가 마련되었다고 합니다. 이벤트 참여자들에게는 특별한 선물도 제공될 예정이어서 팬들에게는 더욱 큰 기쁨이 될 것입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이번 광고는 언론과 다른 기업들도 예상치 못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더욱이 황영웅 가수님은 이번 광고로 받은 금액의 일부를 기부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이러한 선행은 가수님의 이미지를 더욱 빛나게 하며 앞으로 대기업 광고 제의도 기대되게 합니다. 가수님의 두 번째 광고 영상 촬영 현장에서는 스태프들과 농담을 주고받으며 격려하는 모습이 포착되어 화제가 되었습니다. 촬영 중 가수님의 다양한 표정 연기와 유쾌한 입담은 스태프들에게 큰 힘이 되었고 이로 인해 모두가 만족할 만한 결과물을 완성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황영웅 가수님은 콘서트 준비와 병행하여 광고 영상 제작에도 참여하셨는데 이는 가수님의 끊임없는 도전 정신의 일환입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광고를 통해 가수님의 다재다능한 매력을 계속해서 보여줄 것이며 팬들은 가수님의 새로운 모습을 기대하며 더 많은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두 번째 광고는 이제 전문 광고 모델로서의 새로운 면모를 선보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가수님의 앞으로의 활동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미 황영웅 가수님 같이 외모와 재치를 겸비한 분이 광고 모델이 되셨을 때 그 광고는 성공할 수밖에 없다고 여겨집니다. 또한 팬덤이 이십만 명 이상이라는 사실은 제품의 판매량을 대폭 상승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첫 번째 소식에 따르면 황영웅 가수님은 최근 커피 광고를 촬영하셨습니다.
이십오 일에는 황영웅 가수님의 공식 채널을 통해 일 분 분량의 커피 광고 영상이 공개되었는데 여기서 그는 카페 사장으로 변신해 핸드드립 커피를 직접 내리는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이전에 십칠 일에는 광고 촬영 현장의 비하인드를 공개하기도 했으며 스태프의 요청에 어쩔 줄 몰라 하면서도 촬영은 무사히 마쳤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커피 맛있겠어요, 콘서트 대박 나세요, 사랑합니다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한 황영웅 가수님은 오는 이십칠 일과 이십팔 일 양일간 수원 실내 체육관에서 봄날의 고백이라는 주제로 전국 투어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콘서트에서는 이십구 일에 발매될 신곡 해바라기를 최초로 공개할 예정이며 이 노래는 한 사람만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은 미디엄 템포의 화사하고 상큼한 트로트곡입니다. 황영웅님은 이 곡을 여러분과 저 서로를 바라보며 노래하는 모습이 해바라기 같다며 여러분께 보내는 러브레터로 표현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콘서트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자 많은 언론과 다른 가수들이 그의 성공을 롤 모델로 삼으려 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그의 성공 요인을 분석하고 있지만 결국 성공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황영웅 가수님이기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 많은 전략과 퍼포먼스가 중요하긴 하지만 결국 콘서트의 질은 무엇보다 가수 자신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 황영웅 가수님처럼 깊이 있는 음색과 곡 해석 능력을 갖춘 아티스트는 비교할 수 없는 차원의 실력을 자랑하죠. 이런 우리 가수님의 능력과 많은 팬분들의 사랑 덕분에 이 모든 것이 가능하지 않나 싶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콘서트 소식이 계속해서 들려올 때마다 팬들에게는 정말 큰 선물 같은 소식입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 황영웅 가수님에게 들어온 광고 제의는 콘서트 홍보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대중과 언론 모두 가수님의 콘서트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고 콘서트 이후에는 더 많은 씨에프 광고나 방송 출연의 기회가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황영웅 가수님께서 꼭 방송에 나갈 필요는 없다고 하시지만 더 큰 성장을 위해서는 방송 출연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얼마 전에는 에스비에스가 황영웅 가수님을 트롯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시키려고 하면서 가수님이 언제든지 출연할 수 있는 여지를 만들었습니다. 이런 움직임은 지금 공연 업계에서 큰 이슈가 되고 있고 그동안 큰 관심이 없었던 공연 기획사들도 이제는 우리 가수님의 성공을 보고 다음 콘서트나 앨범 출시에 대해 논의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유명 작곡가들도 우리 가수님의 새 앨범 작업에 참여할 것이라는 소식도 있습니다. 이로 인해 가수님의 주가는 날마다 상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